배경은 이제 2005년 맞아요. 5년경에 부산시에서 캠프 하야리아를 공원으로 이제 변화시키기 위한 이제 팀을 만들었죠. 그 별도의 이제 추진단을 만들었다는 건 대단한 일이었어요. 추진단이 있었고 단장이 있었거든요. 이제 결과적으로는 round table을 만들자. 당신네 말만 믿고 우리가 이렇게 끌고 가기는 부담스럽다. 그럼 round table, 그게 지방도시 최초의 round table이었어요. 사실 그래서 이제 부산시민공원이 만들어질 수도 있었고, 근데 그 당시 가장 큰 이슈는 기름 오염이었어요. 미군들이 오염시킨 이 기름 묻은 땅을 우리 후손들한테, 아이들한테 어떻게 주냐, 공원으로. 지금도 그게 또 그런 논리가 존재하고, 환경보전법 때문에 장교 숙소가 수십 동이 있어서 아주 멋진.
네네.
그래서 저희들은 저거를 국제 유스 호스텔로 만들자 이런 생각도 막 했거든요.
네네네.
그랬는데 그게 보일러실에, 그 가정집이잖아요. 그럼 무슨 기름이 오염이 있겠어요? 보일러실에 똑똑 떨어진 그 기름들도 이따만하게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 거예요. 그 오염, 그거를 이겨내기가 되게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또 더 문제는 통영이면 굴양식을 하는 천년 바다를 가진 곳인데, 그럼 기름 오염을 그럼 씻어갖고 그 물은 어디로 보내냐 이거죠. 더 큰 환경 오염이 생겨요.
네.
우린 그걸 생각 안 하는 거예요. 그냥 요것만 기름 제거해야 돼. 그 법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앞뒤가 꽉 막혀 있어요, 지금. 하야리아 부대 주변을 뉴타운 사업 지역으로 묶은 거예요. 근데 이게 지방도시는 안 맞는 거예요. 이렇게 대형 개발을 할 주체도 없고. 근데 얘만 왜? 너무 좋은 땅이니까 서면에 도심에 큰 공원을 둘러싸고 있는 데니까 이 사람들이 그거는 포기 안 했죠. 그래서 사실 그런 것도 중요해요. 그 주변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음.
재산권 행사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안 된다라기보다는 그래 되는데 요 정도는 해달라 요구를 하는 수밖에 없죠. 그것만 놓고도 또 뭔가 round table 해야 되는 거죠. 부산이 성공할 수 있던 거는 초기에 추진단을 만들었고 유현 학예사님이 그 단에 속해 있던 학예사였어요.
네.
그래서 이분이 마음껏 다른 거와 전혀 관계없이 거기에 집중해서 자료를 모으고 하면서 만든 게 그 공원 역사관이거든요.
네.
별도로 그것만 생각할 수 있도록 팀을 만들어줘야 돼요. 조병창은 강제동원이라고 하는 또 다른 이슈가 껴있기 때문에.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인천시의 의지예요.
강제동원 문제를 거기다 섞어버리면 아무것도 안 돼요. 강제동원과 관련된 또는 내지는 과거에 있었던 아픈 기억과 관련된 그런 걸 갈등 기억 유산이라 그래요. 전 세계적인 트렌드는 그런 건 소중하게 생각하고 남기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세대에게 정확하게 알려주는 거죠. 우리는 일본 보고 강제동원 얘기하고 위안부 얘기하면서 그걸 숨기려고 하는 일본을 공격하잖아요. 근데 왜 우리 거는 없애요?
네.
역사 왜곡이에요. 그건 진짜 남겨야죠. 남겨서 왜 우리가 이렇게 당했다라고 하는 거를 알려주는 게 역사의 진실을 얘기하는 거지, 헐어버리고 지우고, 그건 진짜 그건 구시대적인 발상이죠. 이제 그렇다면 인천시가 그 부분을 정리를 먼저 하고, 이거는 당연히 남겨서 인천시가 겪었던, 인천 시민들이 겪었던 아픔을 <coughs> 지키자라는 전제하에 그럼 어떻게 활용하고 남길 것인가를 고민을 해야 얘기가 쉬워지지, 그것까지 묶여져 있으면 그건 진도가 안 나가죠.
네네.
싸워줘 맨날.